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저는 지금 해외에 있고요. 바깥에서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네요. 어, 오늘은 여행 유튜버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냥 저는 컨텐츠가 이렇게 머리에 딱 스쳐 지나가면 바로 촬영을 하는 편이거든요. 여행 유튜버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장점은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단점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단점 일. <laughs> 위험 부담이 크다. 그러니까 위험 부담이라는 게 어떤 위험 부담, 부담이냐면 카메라나 휴대폰 이런 분실 위험이 있어요. 그런 어떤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 컨텐츠 촬영을 해야 돼요. 이거는 유튜버로서 어떻게 보면은 상당한 리스크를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위험 부담이 크다. 두 번째, 여러분들도 다 예상을 하시겠지만 평생 진짜 여행 영상만 정말 평생 올릴 수가 없어요. 그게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이죠. 여행은, 여행 유튜버는 돈이 좀 많이 드는 것에 속하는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항공권 값도 있고 숙소, 뭐 다양한 액티비티들을 하려면 돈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돈이 뭐 넉넉하지 않은 이상 평생 여행 영상만 올릴 수는 없고, 그래서 저도 일상 영상이랑 절반씩 이렇게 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이 많이 드는 거, 이게 정말 치명적인 단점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여행 다닌 지가, 여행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이제 삼월부터니까 지금이 십일월이죠. 그러니까 대략 한 칠, 팔 개월 정도 됐는데 제가 유튜브를 한 지 그 쓴 돈만 지금 한 천만 원, 일본 갔을 때 백만 원, 말레이시아 백만 원, 그다음에 지금 여기도 지금 한 백만 원 쓸 것 같고, 또 어디 갔더라? 해외? 지금 쓴 것만 이제 한 천삼백 정도 되니까 돈을 상당히 많이 썼죠. 돈이 많이 든다. 이거 정말 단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어, 가급적, 어, 이건 제 기준인데요. 어, 가급적 빠른 현장감을 전달하기 위해서 편집을 빨리 해야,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그 편집 시점이 너무 느리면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가급적 그 계절 안에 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서 좀 빠른 현장감을 위해서 좀 편집을 그때그때 해줘야 되니까 여행 와서도 이제 어, 편집을 해야 되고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음. 여행 관련해서 어, 여기 와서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는 것도 있지만 여기 와서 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행만 하는 게 아니라 일을 이제 해외에 와서도 해야 된다는 거죠. 디지털 노마드처럼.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와서도 이제 뭐 비즈니스 관련해가지고 계속 일을 하고 있고 뭐 영상을 편집하고 이런 거 작업들을 여행하면서도 계속 해야 됩니다. 그게 여행 유튜버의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그런 일과 나의 여행 그런 분리가 잘 안 된다는 거? 그게 진짜 단점이 될 수가 있고요. 꼬질꼬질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런 모습이죠. 이런 모습. 자다가 일어난 모습, 땀을 흘린 모습, 생얼 이런 것들을 불가피하게 <laughs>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게 또 여행 유튜버의 특징적인 부분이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은 정말 단기간으로 여행을 간다 이러면 정말 이쁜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겠지만 뭐 장기 여행을 하다 보면 이쁜 모습 보여주기가 힘들, 힘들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단점이 정말 많네요. <laughs> 아, 또 있다! 위험하다고 알려진 곳에 가면 욕을 정말 많이 먹습니다. 뭐 혹은 왜, 여, 어, 왜 여자가 그런 데 가냐 뭐 이런 욕들도 상당히 많이 먹었고요. 이제 그런 말을 이제 그냥 이렇게 슉, 슉, 그냥 이렇게 이렇게 슉, 슉 이 정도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악플. 뭐 근데 이거 많은 유튜버분들은 다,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악플도 상당히 많이 달리고요. 뭐 힘들다 그러면 왜, 어? 힘들다고 찡찡대냐, 그럴 거면 여행 왜 가냐 이런 댓글도 상당히 많이 받고, 그런 이제 악플, 악성 댓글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행 유튜버의 장점이 있죠. 이 단점들을 어떻게 보면 다 뒤집을 만한 장점입니다. 그게 여러분 다 예상을 하시겠지만 여행 다니면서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이, 이 나머지의 것들을 다 뒤집을 만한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돈을 많이 벌면. 근데 이제 여행 유튜버로서, 어, 입지를 잘 이제 다져야 돼요. 그러니까 돈을 벌 정도의 규모가 되려면 어느 정도 여행 유튜버로서의 좀 규모가 좀 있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는 그러니까 돈을 벌기가 힘들어요. 처음에는 진짜 정말 취미로 하거나 혹은 정말 여행 다니면서 그냥 수익에 대한 대가 없이 시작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규모가 생기면 여행 유튜버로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꽤 많이 생깁니다. 네. 뭐 기본적으로 여행 유튜버들이 뭐 제안을 많이 받는 건 팸투어라고 하죠. 사는 답사를 할 수 있는 투어. 이 투어를 이제 뭐 항공권, 뭐 숙소 등을 지원을 받아서 가는 그런 팸투어 등의 초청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뭐 항공사에서 지원을 해준다거나 혹은 뭐 여행이라는 분야가 어느 라이프 스타일에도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광고가 그래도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좀 많다 그래야 되나? 어느 정도 인지도가 쌓이면? 음. 그리고 뭐 여행 인플루언서로 이제 좀 성장이 되면 컨셉 투어라고 하죠. 어, 그 여행을 실제로 같이 갈 수 있는 뭐 구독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 팬분들과 같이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투어를 마련할 수도 있고요. 그 기획을 이제 할 수도 있고, 여행, 여행 이제 전문적으로 하다 보면은 작가나 어떤 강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좀 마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행 유튜버로서 성장이 되면 뭔가 기회들이 되게 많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장점이에요. 영상으로 내 여행기가 생생하게 기록이 남는다는 거. 이거 진짜 장점입니다. 전 몰랐거든요. 저는 몰랐는데 이게 한국 돌아와서 제가 옛날 그렇게 찍었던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이게 사람이 마음이 막 어, 그땐 그랬었지 막 이러면서 막 우왕좌왕하던 모습, 내가 시행착오를 겪던 모습, 그런 게 다 영상으로 남으니까 이게 정말 돌아와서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또 강해졌구나. 이런 것도 겪고 나서 다 이제 또 새롭게 이제 대처하는 방법도 알게 되고 정말 기특하다 이러면서 내가 다른 또 누군가를 보는 느낌? 나긴 한데요. 뭔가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영상으로 생생하게 기록이 남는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돈도 벌 수 있고, 왜냐하면 그 유튜브 자체로 이제 구글 애드센스 수익이 나니까. 음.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제가 시작할 때쯤 여, 여행 유튜버라는 그런, 어, 그 여행 카테고리로 분류되는 유, 유튜버가 많이 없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나름 블루오션이었죠. 지금도 아직은 블루오션인 것 같아요. 난 여행 전문 유튜버야 라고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어. 그래서 저도 사실은 원래 여행 유튜버로서 활동할 생각이 없었는데 사람들은 이제 저를 여행 유튜버로 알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저를 소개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뭐 비용적인 한계도 있고 지금 돈을 못 모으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어, 저는 여행을 다니는 유튜버지만 일상 영상도 종종 올릴 것이다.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공지하는 바이고요. 제 일상도 나름 재밌거든요. 어, 근데 약간 감기 걸린 것 같아. 코감기가 왜 동남아 지역에서 갑자기 지금 온도 변화 때문에 그런가? 아, 화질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저 초심으로 돌아가서 지금 컴-, 핸드폰으로 차-, 촬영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커-, 카메라로 촬영을 하면은, 어, 컴퓨터로 이제 옮기고 이렇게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핸드폰을 뚝딱 촬영 편집을 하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한 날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